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공소장 변경, 건진법사 김건희도 무슨 죄 추가? 네, 허경영 공소장 변경 신청이 이루어졌다. 네, 그래서 검사는 네, 허경영의 공소장 변경을 허가 신청을 했다라는 거예요. 네, 팔월 이십팔일자로 발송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이 공소장, 그러니까 이 공소장에 이제 죄를 추가하거나 에, 또는 삭제하거나 에, 또는 에, 변경할 때 이렇게 에, 공소장을 변경 허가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공소장 변경이, 변경 신청이 건진법사 김건희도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김건희. 네, 무슨 죄가 추가됐을까요? 네, 그래서 김건희나 건진법사까지 지금 공소장 변경이 추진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일단은 이 건진법사 이자에게는 사기 혐의가 추가됐다라는 거예요. 네, 공소장 변경 신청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결국에는 이제 처음에는 이제 사기 혐의에 대해서는 들어가 있지 않았는데, 예, 그런데 사기 혐의가 여기에 추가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소장이 변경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윤석열 계엄 동기에 김건희를 추가한다라는 거예요. 계엄 동기에 김건희를 추가한다. 그래서 내란 공소장 변경을 추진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결국에는 최초로 윤석열이가 네, 공소 제기한 이후 추가적으로 사실 관계가 명확해진 그러한 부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이 공소장에다가 결국에는 이 김건희, 네, 이 김건희까지 추가한다. 네, 이런 지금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거죠. 김건희를 추가한다. 이 계엄 동기에 김건희를 추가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소장 변경이 추진된다라는 것이죠. 네, 이것처럼 이 허경영이, 네, 이 허경영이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분량이 아주 방대하다라는 것입니다. 예, 방대하기 때문에 법원에서도 여기에 대해서 이 열람 복사를 신청해라. 그러니까 지금 이 피고인 변호사님 열람 및 복사 신청을 제출을 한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허경영이도 공소장 변경된 이러한 부분들이 다 싹 다 공개가 되겠죠. 네, 요즘에 이 허경영 재판에 대해서 비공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재판까지 계속 비공개를 하니까 지금 피해자들은 아주 이제 분노를 지금 표명하고 있고 유튜브로 생중계해달라. 그리고 이 대한민국의 법률에 이 중대 사건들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동의할 시에는 생중계할 수 있게끔 해야 합니다. 지금 판사, 검사, 변호사 믿을 수가 없어요. 어제 판사가 오늘의 변호사가 되고, 어제 검사가 오늘의 변호사가 되고, 어제 경찰 간부가 오늘의 변호사가 되고, 이들이 정관, 형간, 유착 비리를 저지를 수 있는 엄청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통일교 이 단 사이비 저 한학자를 어, 지금 이 변호하는 자, 이게 보게 되면은 말도 안 되게 이재명 정부의 첫 민정수석 오강수가 맡았다. 그러다가 이자가 이제 국민들이 지탄을 하니까 결국에는 사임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김오수라는 문재인 정부의 마지막 검찰총장, 이자가 자문 체결을 했네 안 했네 막 이러면서 난리를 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재명 공직선거법 위반, 여기에 대한 재판 변호사를 맡았던 강찬우, 네, 이자가 이제 여기에 또 자문 변호사로 또 이름을 올렸다라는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앞으로 이제 엄청난 전관 이 변호사들이 등장하지 않겠느냐, 기가 막힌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판사, 검사, 그리고 경찰관 전원에 대한 국민 소환제, 이제는 더 이상 지배 엘리트들에게 이 나라를 맡길 수 없다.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직접 나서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이제는 좀 변화가 돼야 된다. 이 국민 주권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건진법사 김건희도 공소장이 변경 신청이 들어간 상황, 그리고 이제 허경영도 공소장 변경 신청이 들어간 상황이다. 그래서 이 허경영이는 아주 강력하게 이 법적으로 이 죄가 추가돼서 무서운 심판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